천구백사십일 년 일월 말의 어느 날 다수의 미제 전투기와 일제 전투기가 방콕 던무엉 공항을 이륙한다. 그들이 향하는 곳은 바로 캄보디아. 그들은 파놈펜, 시소폰, 시암랏 등 캄보디아 도시들의 공습 폭격을 가한 뒤 복귀한다. 물론 그 당시 저 지역들은 캄보디아 땅이 아닌 프랑스 땅이었으나 저 지역들은 태국 캄보디아 양국 간 분쟁의 역사와 깊은 연관이 있다. 때는 천오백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당시 아유타야 왕국의 나레수완 국왕은 미얀마와의 전투로 유명하지만 미얀마의 침략을 물리치고 난 후에는 예전부터 크고 작은 전쟁을 반복하던 캄보디아에 대한 공격을 준비한다. 아유타야는 천오백구십일 년부터 삼 년간의 치열한 공방 끝에 당시 캄보디아의 수도였던 라웨액을 함락시키는 데 성공한다. 라웨액은 현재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과 가까운 곳이었다. 역사 속에서 흔히 승전국은 패전국의 땅을 점령해서 자국 땅으로 병합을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을 제국주의라고 한다. 하지만 당시 동남아시아에서 승전국과 패전국 사이에 일어났던 일은 그 양상이 조금 달랐다. 서양 제국주의 국가들처럼 완전 병합을 하는 대신 패전국을 속국 내지는 조공국으로 만든 다음에 그 주민들을 대규모로 자신들의 땅으로 강제 이주시키는 방식이 흔했다. 당시 크메르 왕국의 수도 라웨액이 함락된 이후 크메르 왕국 왕자를 포함한 수만 명의 크메르인들이 아유타야로 끌려갔다. 왕자는 나중에 다시 캄보디아로 돌아갈 수 있었으나 나머지 상당수는 두 번 다시 고향 땅을 밟지 못했다고 한다. 물론 이와 같은 강제 이주는 이미 크메르 왕국도 아유타야 땅을 점령했을 때 시행한 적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아유타야에게 함락된 라웨액 백성들이 끌려간 것도 그 당시 기준에서는 이상한 게 아니었다. 라웨액 황제 자손들이랑은 친하게 지내지 마라 라는 태국어 관용어는 예전에 나에게 해를 끼친 적이 있었던 사람을 신뢰하지 말라는 뜻으로 라웨액이 아유타야에게 함락되던 당시에 생긴 말로 추정하고 있다. 이 말은 최근 캄보디아와의 무력 충돌이 발생했을 때 태국 언론에서 자주 회자되었다. 반면 캄보디아에서도 비슷한 이유로 탄생한 도시의 이름이 있는데 바로 앙코르와트로 유명한 시엠립이다. 이 시엠립이라는 단어에는 사이암을 평정한다, 사이암을 굴복시킨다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 십육 세기 태국과 캄보디아가 서로 치열하게 공격하며 전쟁을 반복하던 시기에 생긴 이름이라는 설이 있다. 물론 시엠립의 어원에 대해서는 다양한 설이 있기 때문에 정확히는 확인이 어렵지만 현대 많은 캄보디아인들은 이 시엠립의 의미를 과거 태국과의 전쟁과 연관지어 생각하고 있다. 물론 태국에서는 이 도시의 이름에 대해서 전혀 다른 의미 부여를 하고 있다. 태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캄보디아의 지명을 태국식으로 바꿔서 부르는데 이 시엠립도 마찬가지로 태국식 명칭인 시암라스로 부르는 경우가 많다. 의미는 사이암의 땅, 사이암의 영토라는 뜻이다. 이름처럼 천칠백구십사 년부터 이 지역은 사이암 영토에 편입되었는데 편입 당시에는 나콘 사이암 혹은 무엉 프라나콘 왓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다가 라마 오 세 시기부터 시암랏이라는 이름이 대중화되었다고 한다.
나중에 태국에서는 시엠립과 함께 획득한 캄보디아 북부 영토의 몬톤 부라파, 즉 동부 행정구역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이렇게 태국이 캄보디아 영토를 획득해서 태국 이름을 지어줄 동안에 캄보디아는 베트남에게도 시달리고 있었다. 메콩강 삼각주 지역을 캄보디아로부터 서서히 빼앗은 베트남은 십구 세기 이후 캄보디아를 여러 차례 침략하여 영향력을 확장하고자 하였고, 마찬가지로 캄보디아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자 한 사이암과 여러 차례 전쟁을 벌이게 된다. 이 과정에서 프놈펜은 베트남 쪽에 함락되기도 하고 사이암 쪽에 함락되기도 하였다. 이런 침략 속에서 위기를 느낀 캄보디아는 결국 사이암과 응웬 왕조의 영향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천팔백육십삼 년 자처에서 프랑스의 보호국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다. 이후 프랑스가 천팔백구십삼 년 박남 사건을 일으키고 해군을 동원하여 방콕을 봉쇄하는 등 태국을 직접적으로 위협하자 태국은 어쩔 수 없이 프랑스와 여러 차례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된 것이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동부 행정구역이라고 불렀던 캄보디아 북부 영토를 천구백칠 년 결국 프랑스에게 빼앗기고 말았다. 그리고 이 당시 프랑스에 의해 설정된 국경선이 프라위한 분쟁 등 최근까지도 태국과 캄보디아 양국의 갈등의 씨앗이 되었다. 천구백사십 년 시작된 태국 프랑스 전쟁은 태국에게 있어서는 이 캄보디아 동부 행정구역 영토를 되찾을 마지막 기회였다. 이 전쟁에서 태국 공군은 미군과 일본군에게서 구입한 전투기를 바탕으로 제공권을 장악했고, 그래서 프놈펜을 포함해서 예전 동부 행정구역이었던 시암랏, 프라따봉 등지에 별다른 지장 없이 폭격을 가할 수 있었다. 이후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의 중재로 인해 캄보디아 동부 행정구역 상당 부분을 되찾을 수 있었고, 이때 회복한 캄보디아 북부 영토를 각각 짱왓 프라따봉, 짱왓 피분송크람, 짱왓 나컨 짬빠싹이라고 명명했으나 일본의 패망으로 인해 겨우 오 년 만에 다시 프랑스에게 반납하게 된다. 이후 천구백오십삼 년 캄보디아가 독립하게 되면서 이 땅은 다시 캄보디아의 영토가 되어 현재에 이르게 된다. 현재 태국과 캄보디아는 휴전에 합의하였으나 이런 복잡한 역사적 배경 속에서 생긴 서로 간의 대립 갈등의 정서는 한순간에 없어질 것 같지는 않다.